안녕하세요. 어, 서부산성모안과 대표원장 윤재문입니다. 네, 백내장은 어, 눈 안에 수정체가 혼탁이 일어나서 사물이 뿌옇게 보이는 증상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우리 카메라 렌즈가 뿌옇게 서리가 끼면 잘 보이지 않을 거 아닙니까? 어, 마찬가지로 눈 안에 유리창에 해당되는 렌즈가 어, 뿌옇게 변하면 어, 사물이 전체적으로 뿌옇게 보이게 됩니다. 결국 백내장도 노화의 과정에서 생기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흰머리도 많아지듯이 눈 안의 렌즈도 원래 깨끗하게 수정처럼 맑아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 좀 혼탁이 오겠죠. 뿌옇게 변합니다. 그래서 백내장이 생기는 거죠. 백내장이 좀 빨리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당뇨병이 있는 분들, 어, 여러 가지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백내장이 좀 빨리 생기기도 합니다. 뿌옇게 보인다고 모두 백내장은 아닙니다. 눈은 렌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경도 어, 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황반변성, 녹내장, 어, 어, 다른 질환들도 좀 뿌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백내장이 어, 가장 흔한 어, 질병 중에 하나죠. 뿌옇게 보이는 증상. 안구건조증이 와도 뿌옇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연히 시력 저하도 올 거고요. 그리고 눈부심도 좀 많이 생깁니다. 어, 여기 보시면 백내장이 없는 눈은 아주 깨끗하죠. 예. 근데 백내장이 생기면 렌즈가 혼탁이 생겨서 이렇게 뿌옇게 보여요. 근데 빛이 들어갈 때도 깨끗한 렌즈는 바로 통과를 하겠죠. 그러나 백내장이 생긴 렌즈는 빛을 통과시킬 수가 없고 이렇게 빛이 들어가다가 어, 산란이 돼서 어, 눈부심이 좀 생깁니다. 그렇죠. 세계적으로 봐도 어, 유병률이 높은 나라는 호주나 하와이 같은 그 햇볕이 많은 곳 나라가 백내장 환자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 당연히 야외 활동이 많으시니까, 그리고 뭐 농부 그런 분들은 어, 백내장이 조금 빨리 오게 됩니다.
어, 백내장 치료는 크게 약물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수술이 급하지 않는 분들이나, 어, 증상이 경미한 사람들이, 어, 많이 받게 되는데요. 어, 백내장이 생기는 수정체에 영양 공급을 하는 약을, 어, 투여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안약을 넣는 거죠. 그러나 약물 치료는 한계가 있습니다. 어, 병을 호전시키거나 할 수는 없고 조금 지연시키는 효과 정도이기 때문에 결국은 백내장은 심해지게 됩니다. 눈을 살펴보면 이렇게 눈 안에 렌즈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수정체라고 하죠. 수정처럼 맑다고 해서 수정체라고 하거든요. 이, 이게 뿌옇게 변하면 백내장이 되는 거거든요. 백내장 수술은 뿌옇게 변한 렌즈를 새로운 렌즈로 이렇게 갈아 끼우게 되는 겁니다. 하나도 안 아픕니다. <laughs> 그리고 백내장 수술할 때, 어, 절개도 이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아주 작은 절개창을 통해서 수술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봉합도 하지 않습니다. 어, 한 십 분이면 끝나게 됩니다. 어, 노안과 백내장 수술은, 어, 동일한 수술입니다. 어, 백내장도 역시 수정체, 뿌옇게 된 수정체를 바꿔주는 거고, 노안도 딱딱해진 수정체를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바꿔주는 수술입니다. 수술 방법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어, 렌즈에 따라서, 어, 결과가, 어, 다르기 때문에 이름이 노안수술, 백내장 수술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백내장은 두려워할 질환이 아닙니다. 어, 나이가 들게 되면, 어, 누구나 다 생기게 되는 질환이니까, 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조금 늦게 오게 하는 방법은, 어, 선글라스를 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자외선이 백내장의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평소에 선글라스 끼는 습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백내장이 너무 심해지면 수술을 하게 되는데, 어, 너무 걱정할, 어, 건 아닙니다. 안과 전문의와 상의하시면, 어, 새 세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네.